여기 보시면 고기가 굉장히 실하게 붙어 있거든요. 애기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댕댕이 제품 소개하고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는 까까언니 가령입니다. 구독해주시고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오늘 제품을 종류별로 두 개씩 총 열 분께 체험할 기회를 드릴게요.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유쾌한 펫의 프리시즌 딩고껌 소고기와 연어입니다. 이 제품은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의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천연 소가죽을 사용했고요. 기호성이 탁월한 건 물론 즐거운 씹기놀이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답니다. 적당히 단단하기 때문에 턱관절 건강과 치석 제거에 도움을 줘요. 여기 보시면 크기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 점 오 인치, 사 점 오 인치, 십 점 오 인치 스틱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기 차이 보이시죠? 우선 소고기는 비타민 A가 들어있어서 야맹증 예방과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답니다. 필수 아미노산과 주요 영양소가 다채롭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 아가들 혹은 노령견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연어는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요. 여러 비타민 B군을 함유하고 있어서 성장과 소화를 돕고 위장장애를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고기가 굉장히 실하게 붙어있거든요. 애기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개봉 후엔 냉장 보관하시고 아가들 크기와 연령, 운동량에 따라서 하루에 두세 번씩 적당하게 조절해서 급여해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믿고 사용할 수 있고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으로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고 나눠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